반갑습니다, 여러분. 네, 어제 이제 금주 보름차 어, 첫 번째 성공을 거두면서 친구와 함께 그리고 생방송을 통해서 이렇게 술 먹방을 진행을 했었는데요. 일 차가 종료가 되고 난 후에 이 차에서 어, 또 소주 한 세 병, 삼 차에서 한 두어 병, 사 차에서 맥주 네 캔, 마지막 오 차에서 설렁탕에다가 또 소주 두 병. 일 차에서 얼마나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나지만 대충 열 병, 열한 병은 먹었던 것 같습니다. 둘이서. 금주와 금연을 동시에 하면서 참아왔던 어떤 그런 욕구들이 폭발을 했던 게 아닌가. 네, 어제 그렇게 술을 먹으면서도 다행히 금연은 또 계속해서 지켜졌고 보름치 어제 시원하게 몰아서 먹었습니다. 자, 또 다다음 주까지 금주는 이어질 거고요. 일단은 눈 뜨자마자 해장 먹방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메뉴는 어, 불닭볶음면을 어, 국물 이시해서 스팸과 계란을 넣었고 불닭볶음 탕면을 끓여 먹을 겁니다. 이름은 스팸 불탕면. 재료는 불닭볶음면 두 개, 네, 스팸. 자, 이거는 계란인데 초란입니다. 초란이라 알이 좀 작죠. 불닭볶음 탕면이니까 물을 일 리터 조금 안 되게 한 팔백 밀리리터 정도 잡아줬습니다. 아, 가스를 껴야죠. 근데 원래 이게 이렇게 짧은 건가? 어, 얼굴이 인간 같지 않네 오늘따라. 부을 때도 있고 해야지. 또 댓글에 이런 말 올라오겠다. 형, 부은 거야? 먼저 소스를 싹. 그냥 불닭볶음면을 왜 탕으로 끓여 먹냐고 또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이거 의외로 맛있습니다. 대신 햄이나 참치 이런 짭짤한 어, 간을 할 수 있을 만한 부재료가 들어가야 돼요. 스프로만으로는 부족합니다. 저는 그래서 오늘 스팸을 선택한 거고요. 참치 넣어서 해도 맛있습니다. 제가 예전에 매운 걸 못 먹을 때 불닭볶음면, 어, 아예 먹지도 못할 때 싱겁게 먹어보려고 했던 건데 맛있더라고요. 자, 이제 불을 살짝 줄여주고 이제 스팸을 넣어줍니다. 좀 이렇게 짠기가 있는 걸 넣어줘야 간이 맞아요. 숟가락으로 대충 떠서 싹 다 들어가. 김가루도 뿌려버려. 그리고 면을 싹 투하. 여기 초란을 싹. 에? 메추리알이, 메추리알 같아. 스리라차 소스를 싹. 아, 아, 맛있겠다. 면부터 좀 부지런히 먹고.
음, 꿀맛탱. 와, 이게 간도 맞고 먹기도 딱 좋은 정도의 매움, 약간 얼큰함 이 정도. 그리고 특이한 게 국물이 시원해. 음, 초란. 와우, 고소해. 아, 맛있다. 아, 죽이네. 아, 저 맵네. 계란은 좀 밥 먹을 때 먹자. 맵게 먹자.
와, 나 죽이네. 와. 음. 아, 매력적이야, 맛이. 어.
와, 나 죽겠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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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